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로보티즈 같이 살펴보실 건데요. 눌림이 좀 발생하고 있지만 절대로 매도하면 안 되는 이유들이 있어요. 아직 세력들의 일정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세력성 물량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격보다도 지금 중요한 것이 그렇기 때문에 세력 스케줄이다라는 것이에요. 아직 일정이 남아있고 어떠한 일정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있는지 우선 살펴보실 거고, 아, 이것을 근거로 해서 목표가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일정이 끝나는 순간 개인 투자자들에게 세력들이 물량을 떠넘기면 아, 손쓸 틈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정 정보뿐만 아니라 오늘 목표가 꼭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일단 중요한 것은 종목이 올라갈 때 아, 결국에는 매수 주체가 종목을 끌어올리려면 재료의 크기가 중요합니다. 어떠한 재료들이 있는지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력들이 로봇 종목에 지금 목을 메고 있는 이유들이 있어요. 아, 바로 일단 인건비 상승 때문에 인력 부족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제조 물류 서비스 전반에서 사람을 대체하는 수단으로 로봇 투자가 필수가 되고 있어요. 이뿐만이 아니고 정부 국가 단위의 로봇 육성 정책이 가속화되는데 국내뿐만이 아니라 한국, 미국, 일본, 뭐 유럽 모두 국산화 전략 사업을 계속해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분야가 로봇이고요. 아, 이뿐만이 아니고 에이아이 확산이 되다 보니까 에이아이는 두뇌 역할을 하죠. 그러면 로봇은 뭡니까? 실제로 움직이는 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에이아이가 확산될수록 로봇 수요도 폭증이 나올 수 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세력들이 주도할 수 있는 일정이 뭐가 있냐? 결국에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이다라는 것이죠. 휴머노이드라든지 물류, 에이아이 융합 기술을 공개를 할 예정이고, 아, 뿐만 아니라 이십육 년 상반기에 정부 정책이라든지 로봇 실증 보급 사업 규모에 대한 아, 이런 공모전도 많이 진행이 될 거고, 국책과제 실증 결과 발표가 되게 된다면 수주나 레퍼런스가 가시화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전시회나 산업박람회 연쇄 일정이 있다 보니까 끊임없이 재료가 공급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의 핵심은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주요 기업에서 이 로보티즈를 제가 주목하는 이유가 또 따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휴머노이드, 현대차 그룹의 휴머노이드 로봇 전략 핵심이 액추에이터 내재화 그리고 고도화입니다. 근데 여기서 로보티즈는 이미 현대차 그룹에 납품을 한 이력이 있죠. 검증된 액추에이터 공급망을 확보하려면 로보티즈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 로봇 액추에이터 공급 레퍼런스를 보유한 몇몇 안 되는 기업들 중에 한 개가 바로 로보티즈라는 것이고, 로보티즈는 현대차랑 협력을 굉장히 하고 있죠. 이 부분 주목을 하셔야 되고, 물론 삼성전자 관련된 로봇 종목도 있고 엘지전자 관련된 로봇 종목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들, 오늘은 현대차그룹 종목 올라가네, 삼성전자 올라가네, 엘지전자 올라가네 하시려면 아 이거 캡처를 해두세요. 캡처해두시고 아 이러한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구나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캡처 한 번씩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 상반기, 하반기 동시 모멘텀이 있다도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 상반기에는 트럼프 행정부의 로봇 육성 정책 수혜, 그리고 삼성전자 신사업 공장이 완공이 될 예정이죠. 그리고 하반기가 더욱 대단한데 휴머노이드 제품이 공개가 계속해서 될 것이고, 테슬라 옵티머스뿐만 아니라 엔비디아의 휴머노이드 플랫폼도 판매가 시작이 됩니다. 결국에는 상반기 이슈, 하반기 이슈 동시에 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로봇을 빼놓으면 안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죠. 세력성 물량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일정한 패턴이 존재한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일정입니다. 세력들의 스케줄이라는 것이고, 왜냐하면 이 일정이 끝나는 순간 세력들이 한꺼번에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아, 개인들이 손쓸 틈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이 종목이 좋아 보이냐 안 좋아 보이냐 그게 아닙니다. 훨씬 중요한 게 있는데, 이 세력들의 일정이 잡혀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세력들 일정이 잡혀 있는지, 그리고 일정 동안 주가를 실질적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을 만한 강력한 명분과 재료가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종목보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구독자분들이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절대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사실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실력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개인 투자자들이 정보를 늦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게 될 때가 언제냐면 뉴스 기사가 활발히 나오고요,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오를 때, 그리고 유튜브에서 너도 나도 이 종목이 좋다라고 떠들 때, 아 이제서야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데, 사실상 그 시점은 이미 시장의 방향이 정해져 있고요. 아, 특히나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시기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장은 절대 공평하지가 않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누군가는 미리 정보를 알고 사서 급등 수익을 버는데, 누군가는 이렇게 눌릴 때 꼭지점에서 잘못 물려가지고 손 쓸 틈도 없이 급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급락이 나온다고 해서 한꺼번에 털어주는 게 아니죠. 한 차례 더 상승 주면서 재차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연출을 하더니 결국엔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온다라는 거. 그래서 문제는 이제 결국에는 물려있는 쪽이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라는 것인데, 먼저 알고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아, 그렇지만 정보가 무조건 퍼질수록 좋은 게 아니에요. 힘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알려질수록 어찌 보면 누구나 다 아는 정보는 이게 특별한 정보일까요? 전혀 아니죠. 제가 그렇기 때문에 뭐 타이밍이라든지 일정뿐만 아니라 미공개 정보 찌라시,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손해 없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제가 일정 부분 이런 정보들을 영상 통해서 전달을 드리지만 오늘은 미공개 정보 찌라시까지 포함이 좀 돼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좀 드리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누구나 다 알게 되면 정말로 힘을 잃는 정보다 보니까 오늘만큼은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정보 전달을 좀 드릴 거고, 특별한 이슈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목표가로 잡는지에 대해서 어, 담아놨거든요. 자, 그렇다면 제가 대응 자료집 준비를 이전부터 해서 드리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세요. 매수추매 목표가뿐만 아니라 주요 일정과 찌라시 정보, 로보티즈에 맞는 일정은 무엇이고 어떤 찌라시가 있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지에 대한 정보를 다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누구에게나 아, 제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 돈 드는 거 아니죠. 제가 리딩업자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고, 분명 받아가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이제는 뭐 차트만 보시고 뭐 혹은 뉴스만 보시고 매매하지 마시고 확실한 일정대로 한번 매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미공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목표 추매 가격을 적어놓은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제 번호예요. 번호 저장하시고요. 어, 저랑 소통하실 분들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대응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파악해가지고 보내드릴 거고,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 제가 소통방도 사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아, 장중 테마, 어느 테마가 가장 지금 강력한지 이러한 부분들부터 추천 종목까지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은 단타가 꽤 위주가 많아요. 단타 위주가 많고 당일날에 뭐 적어도 십 퍼센트 내지 뭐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아스플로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많은 분들 이제 개별 메시지 또 드리고도 있고 막 하니까 좋은 타이밍에 수익 만들었다 하시는데, 제가 돈 받고 하는 유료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보채지만 마시고 그냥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아 뭐랄까 아, 같이 소통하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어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제가 종목을 드릴 때도 있고 안 드릴 때도 있어요. 안 드리는 경우에 종목이 안 나오니까 안 드리는 겁니다. 아, 너무 이런 거는 보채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차분하게 따라오시면 확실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사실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성공을 하다 보니까 만 명 이상 모이긴 했습니다. 만 명 이상 모이긴 했지만 어, 점점 더 세를 불려가야겠죠. 지금 무난하게 하루 마무리했네요. 뭐 고생하셨습니다. 손해 없이 조금 수익 났습니다. 뭐 소액이라도 수익 챙겨가는 중.
아, 오늘 정신 없었다. 다음부터 좀 집중해서 잘 따라가 보겠다. 뭐 이렇게 글들 많이 남겨주시는데, 물론 장중에는 제가 이 댓글 쓰는 거 막아놓고 오늘 수익 올릴 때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한마디씩 주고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소통방까지 한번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마찬가지로 제 번호입니다. 소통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드릴게요. 소통 남겨주시면 초대드릴 거고, 제 목표는 딱 만 오천 명 채우는 거거든요. 만 오천 명 채우고, 아, 제가 유료로 전환될 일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큰 수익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고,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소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